자, 보세요. 이제 백핸드 하겠습니다. 백핸드는 중진. 네, 중진. 이번엔 제가 여기 있고 여기 보고 하시면 돼요. 백핸드도 이제 넘기는 게 아니야. 지금처럼 한 것처럼. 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그전에는 이런 느낌인데 이런 느낌. 해볼게요. 자. 아마 내가 강하게 할 적에는 뭔가 딱 했는데 오른쪽 무릎이나 앞꿈치가 약간 앞으로 나올 거예요. 그거는 보세요. 제가 왼손잡이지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약간 오른발이 약간 앞으로 나오는 건 괜찮아요. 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쭉 이렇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셨죠? 자, 강하게 걸어요. 강하게. 그렇지. 강하게. 그렇지. 잡았다가 쫙 강하게. 강하게 하면 스윙이 커질까요? 작아질까요? 그렇죠. 작아지죠. 그게 막 너무 작아지는 건 아니고 쭉 하던 거를 내가 쫙 약간 그렇지. 약간 컴팩트해져요. 옳지. 옳지. 그렇지. 막 어깨가 무리 갈 정도로 강하게는 아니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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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옳지. 그렇지. 내가 기다려도 볼이 안 와. 그럴 때는 쫙 하고 배에다 힘을 주고 이렇게 기다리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내가 항상 내 박자에 맞출 수는 없으니까 상대방이 솔직히 보세요. 이렇게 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기다렸다가 팍 걸어본다. 이렇게. 아, 다시요. 자, 다시. 아니요. 아까 스윙하고 좀 틀리지네. 그렇지? 솔직히 지금은 이제 들 볼이 없잖아요. 옳지, 옳지. 자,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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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조금 붙어보세요. 자, 됐어요. 그 상태에서 이제 오른발이 들어오면서 걸어보세요. 좀 내가 떨어져 있었다. 자, 오른발 들어오세요. 자, 보세요. 이렇게 왔어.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왔어요. 자, 들어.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서. 옳지. 들어오면서. 들어오면서. 옳지. 들어오면서. 옳지. 들어오면서. 옳지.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서 왔어요. 한 번에 들어오면서 이게 들어가면은 약간 중심이랑 섞이니까. 근데 보세요. 짚고 이렇게 하면은 힘은 조금 덜, 그러니까 좀 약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좀 강하게 할 수가 있고, 강하게 할 수. 그렇죠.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밟으면서 하면, 이렇게 또 더 강하게 할 수가 있죠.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일반적인 선수들은 좀 강하게 해야 되잖아요. 거의 이렇게 오면은 밟으면서 한다고. 웬만하면.
밟고 또 하면은
밟고 이렇게 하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냥 넘길 때는 이렇게 해요. 넘길 때.
흔들리니까 좀 안 좋지.
한 번에 그냥 뿌려버릴 수 있다는 거죠. 볼게요. 옳지. 이게 더 낫지 않아요? 한 번에? 뭐 넘길 때는 뭐 밟고서 할 수도 있는 거지만, 옳지. 이렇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이제 내가 게임을 한다. 그러면은 실수하더라도 좀 강하게 하세요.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한 방 못했다고 많이 너무 넘겨주기 바빴어.
그렇죠. 내가 이제 스윙하기 바빴으니까. 자.